비에이치 길이 구하는 거잖아. 그때 칠십오 도가 이렇게 나왔다. 칠십오 도를 이용하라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보니까 얘도 직각삼각형이죠. 비씨에이치도 직각삼각형이에요. 구십 도. 그쵸? 자, 그럼 여기가 칠십오 도니까 요각이 얼마일까요? 요각, 요각, 요각. 십오 도. 그렇죠. 십오 도. 그럼 요각은 얼마일까? 칠십오 도네, 여기도. 그쵸? 자, 그래서 선생님이 요각으로 볼게요. 칠십오 도를. 자, 요각이 칠십오 도인 거야. 그럼 여기가 어떤 삼각형을 볼 거냐면, 자, 이런 삼각형 보자고요. 삼각형 A B H, 에이비에이치 삼각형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걸로서 비에이치를 한번 연관된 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주어진 건 이거 두 개야. 자, 그러면 우선은 사인이 주어졌으니까 나는 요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사인 칠십오 도는 어떻게? 빗변의 길이 팔분의 팔분의 에이에이치의 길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에이에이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에이에이치는 팔 곱하기 사인 칠십오 도는 이렇게 계산한다. 그러니까 사분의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 이렇게 계산한단 말이지. 자, 약분. 아, 그래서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두 배의 루트 육 더하기 두 배의 루트 이였습니다. 라는 걸 알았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나 여기를 아는 거야. 자, 여기가 두 배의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 이렇게 된 건데. 자, 그러면 이번에 탄젠트 칠십오 도니까 비에이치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한번 구해볼게요. 자, 탄젠트 칠십오 도는 비에이치의 길이분의 에이에이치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탄젠트 칠십오 도는 이 더하기 루트 삼이고, 자, 아니 그냥 이 더하기 루트 삼 하지 말고 얘랑 얘랑 바꾸자고요. 비에이치의 길이는 이렇게 할까요? 그냥 비에이치의 길이는 이거랑 이거랑 바꿀 수 있겠죠? 이거랑 이거랑 비에이치 길이는 탄젠트 칠십오 도분의 비에이에이치인 거죠. 여기 에이에이치. 됐어요? 자, 그럼 탄젠트 칠십오 도는 이 더하기 루트 삼이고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이거잖아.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자, 두 배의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 이렇게 된 거잖아. 오케이? 자, 이거 정리해주면 답이 되겠죠? 자, 선생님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여기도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여기도 이렇게. 자, 그러면 밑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사 빼기 삼, 일이죠. 일. 일이 될 거고 밑에는. 돼요? 자, 우선은 음, 두 배의 요 안에 거 계산합시다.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이 루트 육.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십팔, 십팔은 구, 이, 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루트 이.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되겠네요. 됐을까요? 자, 얘는 두 배에, 자, 정리할 거 정리합시다. 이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육이니까 루트 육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나오겠다. 됐어요? 응. 요게 답이네요. 두 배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얘가 답입니다.